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첫 번째 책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빛을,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함께 읽은 창세기 본문 말씀은 저는 개인적으로 늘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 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마스터키. 여러분, 과거 뭐 미국이나 한국에서나 집 열쇠를 여러분 혹시 잃어버렸거나 사무실에 두고 미처 못 가져왔을 때 다급한 남 열쇠공을 불러서 문을 열어본 경험이 있을 줄 압니다. 요즘에 전자식으로 된 키가 있어가지고 열쇠공 수준으로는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열쇠공도 소위 말하는 마스터키를 가지고 다니는데 이것으로 못 여는 문은 거의 없을 정도로 다 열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매일 똑같은 날을 맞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전혀 다른 날들의 연속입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고 하루를 잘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루가 쌓여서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루의 승리가 인생의 결정적인 승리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천지와 우주를 만드신 것을 압축해서 말해줍니다. 그리고 평범한 하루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연약한 인생의 하루하루를 평생 책임져 주신다는 놀라운 약속을 이 일 절 첫 절의 말씀에 담아놨기 때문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There was evening, there was morning, the first day. 십구 세기 영국 남부 버크셔주의 레딩이란 출신의 찰스 시메온이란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스물두 살에 홀리 트리니티 처치의 담임으로 가셔서 일흔일곱 살 하나님의 부르심 받기까지 무려 오십오 년을 그 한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셨던 신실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은 분이었지만 평생 성도님들을 주님 앞에서 섬기며 살았던 겸손한 목사님이셨어요. 이 목사님이 임종 직전에 있었던 일화를 훗날 그의 전기를 쓴 분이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목사님께 잠시 숨을 고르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환한 웃음을 지으시면서 주변을 쭉 돌아보셨습니다. 그리고 곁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제가 바로 이 죽는 순간에 무엇이 나에게 가장 위로와 힘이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입니다. 하나님께 세상을 지으셨습니까? 찰스, 내가 세상을 지었습니까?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므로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너끈히 책임져 주십니다. 이것이 제가 죽는 이 마지막 순간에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그리고 평생을 자신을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영원으로 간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 오십오 년 목회를 마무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태초에 우주와 세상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십니다. 그 성경은 알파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우리 말에는 땅과 하늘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어로는 하늘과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동시에 창조하셨죠. 모르겠어요. 시차를 뒀는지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파악이 안 되지만, 그렇지만 순서가 가지는 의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 아닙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모든 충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밤에 집 대문을 나와, 나와서 불과 몇 걸음만 걸으신 뒤에 눈을 들어 밤하늘 한번 쳐다보십시오. 오늘 저녁에 한번 그리 해보십시오. 저는 밤에 집 대문을 나가서 바로 동네 도로 한가운데 서서 하늘을 쳐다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할 말을 잃어버립니다. 그 어떤 말로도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의 무궁한 신비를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맑은 하늘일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하늘이라고 하는 단어가 복수로 되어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단지 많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무한한 하나님의 생각, 무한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그 표현 속에 고도로 압축해서 담아 놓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훗날 야고보 장로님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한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밤하늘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수많은 별들을 보고 누워보신 경험이 있으신지요? 저는 여러 차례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우리 어떻게 돼요? 별이 쏟아져 내리는 느낌입니다. 비록 내가 가난해도, 비록 내가 아무런 존재감이 없어도 여러분, 하늘을 쳐다보면서 별이 쏟아지는 것처럼 나 한 사람을 향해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게 쏟아내린다고 그렇게 믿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여러분, 부자가 따로 없어요. 내가 제일 부자예요. 창조라는 단어는 원어로 바라라고 하는데 시제가 참 의미심장합니다. 완료 시제로도 있어요. 지으셨으니 그 지으신 하늘과 땅이 존재하는 겁니다. 바라, 우리말에 봐라 하고 발음이 조금 비슷하죠. 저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제가 하늘을 보고 땅을 볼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봐라, 내가 하늘을 지었다. 봐라, 내가 땅을 지었다. 앞서 언급한 찰스 시면 목사님의 고백처럼 내가 너를 책임진다고 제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요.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어지는 이 절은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땅 창세기 일 장을 펼칠 때 일 절과 이 절의 순서가 바뀐 건 아닐까? 그렇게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어, 뒤집어 놔야지 논리가 맞는 것 같은데. 일 절은 질서를 연상합니다. 태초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절은 무질서를 연상케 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다. 이 절은 무질서를 먼저 언급해 놓은 뒤에 일 절의 질서를 말해야 순서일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성경에 쓰인 순서가 맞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거하기 이전에 죄가 들어오기 이전의 상황은 제가 들어온, 제가 들어올 때 상황은 아니에요. 이전의 상황입니다. 그러기에 혼돈, 공허, 흑암이라고 하는 이 원형, 것은 원형의 모습 그대로를 먼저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덴을 떠난 아담과 하와가 에덴의 동쪽에서 인간의 죄와 허물에 점철된 역사를 시작하면서 야기되는 혼돈, 공허, 무질서, 흑암도 당연히 여기에 하나님 미리 담아놓으셨어요. 원형의 모습이든 인간의 죄의 결과로 나온 일그러진 인간의 역사의 산물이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의 손안에서 다시 새롭게 얼마든지 빚어간다는 약속을 담아놓은 말씀입니다. 혼돈이라고 했어요. 쓸모없다는 뜻이에요. 쓰레기라는 말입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카오스입니다. 즉 무질서예요. 우리 인간에서 참으로 말도 안 되는 무질서가 뭐 지금 늘어나잖아요. 전쟁이 그렇고 뭐 질병이 그렇고 뭐 총기 사고가 그렇고 그렇잖아요. 뭐 우리 개인의 삶을 봐도 그런 걸 느낄 때가 많이 있어요. 야, 여기서 무슨 의미를 찾을 수 있단 말인가? 엉망진창 요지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창조한 이것을 질서로 바꾸십니다. 여러분, 피카소 작품 중에 황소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 이 작품의 가격이 얼마가냐면요, 몇 년 전에 한 삼백억 넘는 가격에 경매에 낙찰이 돼서 누군가가 사갔어요. 삼백억. 근데 이 작품이 나오게 된 배경이 정말 말이 안 되는 상황의 작품이 나왔어요. 하루는 피카소 길을 가다가 고철더미에서 그냥 버려져 있는 왜 녹슨 자전거 한 대를 발견하고는 그걸 그냥 집으로 가져옵니다. 집에 가지고 와서요, 녹슨 자전거의 안장과 핸들만을 딱 뽑아가지고 그걸 막 그리고 그 벽에 걸어놓으니까 마치 황소 머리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비싼 가격에 팔린 거예요. 피카소의 창작의 능력을 단연 돋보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망가지고 혼돈스러운 인생의 일도 세상의 일도 새롭게 창조하실 수 있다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허라고 했습니다. 문자 그대로 텅 빈 상태예요. 하나님께서 텅 빈 우주를 가득 채우셨거든요. 우주를 가득 채우신 하나님께서 땅의 텅 빈 상태, 우리 인생의 텅 빈 모습을 창조의 능력으로 의미 있는 것들로 가득 채우실 수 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담겨져 있어요.
깊음이라고 했습니다. 짙고 깊은 어둠입니다. 그 안에 갇히면요, 어디가 어딘지 구분이 안 갑니다. 요새 인기 있는 게임 중에 하나가 방탈출이 있잖아요. 좁고 으슥하고 때론 음침한 공간에 서너 명의 사람들을 들어가서 갇히게 됩니다. 그 제한된 시간에 주어진 몇 개의 힌트를 가지고 그 닫힌 공간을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오지 못하면 한참 동안 갇혀 고생하다가 나오는 겁니다. 인생의 캄캄한 상황이 이르면 여러분, 시계 제로입니다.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탈출 불가능입니다. 넓고 넓은 우주에 태초에 상상할 수 없는 깊은 어둠의 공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공간에 길을 내신 거예요. 살 길을 내셨고 하나님 어둠에 빛을 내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인생의 깊은 어둠에서 우리를 귀한 빛으로 인도하지 못하실 리 만무합니다. 혼돈에서 질서로, 공허에서 꽉 채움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이끌어내시는 것을 이 절 뒷부분은 이렇게 압축해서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상상해 가세요. 이 창세기의 상상력을 극도로 발휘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저는 이 표현, 이것을요, 제 나름대로의 버전 이렇게 늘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모자 씌우심, 하나님의 덮으심. 그럼 바둑에 모자 씌운다는 용어가 있어요. 그걸 제가 그대로 빌려온 거예요. 이 상대방과 한참 이렇게 그 흑백 돌 가지고 겨룰 때 기회가 딱 와서 상대방을 한 수로 딱 내리눌러서 꼼짝 못하게 탈출구를 없이 막고 그냥 고사시키는 그 작전이 모자 씌운다는 거예요. 돌 하나로 그냥 그 엄청난 그 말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창조의 능력으로 땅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 이후에는 타락한 인간 세상의 온갖 모순의 일들을 그대로 위에서 당신의 영으로 그대로 덮어서 질식시켜서 힘을 전혀 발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요즘 뭐 북한에서 뭐 미사일을 쏘니 핵실험 뭐 하니 저는 뭐 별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 모자 씌우면 뭐 덮어 씌우면 뭐 연기 풀어 풀어 나고 꼼짝 못 하니까요.
지금 러시아가 빌빌거리는 것도 다 그런 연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영으로 덮으시면 혼돈은 물러가고 질서가 됩니다. 공허는 물러 꽉 채움이 옵니다. 깊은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연결짓는 연결어가 또 하나의 압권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평범하게 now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평범한 단어가 아니란 말씀이에요. 일 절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성경책 제첫 권의 제일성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을 나르는 이 절로 넘어가는 그 연결어가 now는 그러기에 그러므로 고로라는 당연한 귀결을 의미합니다. 바로 now에 해당하는 것을 좀 더 분명히 이해하기 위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불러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말을 풀면 이렇게 돼요. <coughs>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자, now, 그러므로 나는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에요. 이것 또한 역으로 읽고 싶은 유혹이 드는 대목이에요. <coughs> 즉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니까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이런 유혹에 결코 눈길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존재로 전락하고 마느냐? 그저 우리의 부족을 메꿔주시는 그런 분으로, 작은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떨어지고 맙니다. 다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로 돌아갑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now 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창조의 능력으로 공허와 혼돈과 깊은 흑암을 <clears throat> 해결하지 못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이 또한 이 절에서 일 절로 거꾸로 읽고 싶은 유혹이 들어옵니다. 왜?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 깊은 흑암을 해결해 주시니까 창조주시다. 결코 아닙니다. 그러되면 하나님은 <clears throat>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이라는 문제 해결을 위해 존재하시는 작은 하나님으로 축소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시편 일 절에서 우리가 결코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어떤 상황이라도, 아니 천지가 개벽하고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아니 그보다 더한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먼저 그대로 인정하고 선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그러게 잠언은 이걸 분명하게 이렇게 일깨워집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먼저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잘 되고 못 되고 문제 해결되고 아니 그게 중요한, 먼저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세 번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빛과 어둠, 우리가 볼 때는 서로 상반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은 선으로 여길 때가 많고 어둠은 악으로 구분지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요, 빛과 어둠이 한 가지입니다. 우리 때문에 빛과 어둠이 이상한 거지 빛과 어둠은 매 한 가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어둠의 시간, 밤의 상황에 대해 분명한 인식의 전환을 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일하신 특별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을 구체로 보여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는 사망의 밤이 찾아왔거든요. 그때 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밤, 그것도 밤이 밤은 하나님의 밤이라고 분명하게 구별짓게 말했습니다. 밤이라고 다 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밤입니다. 이 밤은 무슨 특별한 시간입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 새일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새로운 시작을 여는 준비를 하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고난의 사람 욥의 고백을 또 한 번 불러옵니다. 욥기 칠 장 일 절로 사 절이면 들어보세요. 인생은 전쟁을 하는 것 같고 그 사는 날이 품, 품풀이꾼의 생활과 같다. 종이 해만 지기를 바라고 품팔이꾼이 품삯을 기다리는 것처럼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며 이 길고 지친 밤 외롭게 보내야만 하는구나. 내가 누울 때에는 언제 일어날까 생각하며 새벽까지 긴긴 밤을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보낸다. 욥이 극심한 고난 중에 하루 종일 고통 중에 기와장으로 헌데를 팍팍 긁고 힘든 그 하루를 보내고 나다가 저녁을 맞습니다. 그리고 긴긴 밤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고통 중에 욥이 토해낸 고백입니다.
욥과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우리 모두는 이민자로서 경제전쟁, 생활전쟁을 매일 치르며 살아갑니다. 때론 너무 힘들면 저녁을 맞고 밤 시간에 찾으면 어떻게 돼요? 내일 일어날 수는 있을까? 아니, 내일 잠에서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뒤척이기도 합니다. 여기 욥이 고통은 아니지만 이런저런 육신의 연약함이 무게로 내리 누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문제가 무게로 내리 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욥처럼 그런 날들이 꽤 길어질 때도 있습니다. 이름하여 인생의 어둠입니다. 밤입니다. 평안하지 않은 저녁입니다. 바로 이때 오늘 말씀을 우리의 전부를 걸고 기댈 수 있는 인생의 마스터키 말씀으로 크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창조주 하나님, 지금 제가 지나는 이 지치고 힘든 저녁 시간, 그리고 또 찾아오는 밤 시간을 주의 영으로 덮어주옵소서. 제게는 빛과 어둠이지만 주께는 동일합니다. 제게는 낮과 밤이지만 주께는 동일합니다. 내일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내일은 오늘과 다른 새날이 찾아올까? 그렇게 전전긍긍하면서 품꾼처럼 평안을 간절히 바라고 잠자리에 듭니다. 저를 깊이 잠들게 하시고 저에게 빛이 있으라 말씀하옵소서. 주님, 오늘 한날 있었던 제 인생의 혼돈을 물리치시고 내일은 질서를 맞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 있었던 제 인생의 공허를 물리치시고 내일은 꽉 채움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 있었던 제 인생의 깊은 어둠을 물리치시고 내일은 밝은 빛을 보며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품꾼처럼 아침에 눈을 떠서 자리에 일어나 저마다의 일상 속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 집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듭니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면서 살아온 것이 여러분과 저 우리 이민자들의 인생입니다. 앞으로도 그리할 것입니다. 우리 하루에 대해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오 절 마지막이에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the first day. 그러기에 오늘 이후 맞이하는 하루하루를 창조의 옷으로 입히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저녁에 잠자리에 들면서 아침에 깨면서 쉼없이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니라. 그리 될 때 저녁에 우리 고백에 태초에 우주를 덮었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저를 밤새 덮으셔서 아침에 눈을 뜨면서 맞는 하루를 새로운 시작으로 반드시 열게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늘 말씀이 열리면 인생이 열립니다. 문제가 풀립니다. 혼돈이 물러갑니다. 공허가 떠나가고 깊은 어둠이 물러갑니다. 여러분과 저희 삶의 혼돈을 들이우고 공허를 가져오고 깊은 어둠을 불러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질병입니까? 문제입니까? 연약함입니까? 장래에 대한 어떤 걱정입니까? 아니, 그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새로운 또 다른 날이 시작할 수 있도록 이 고백을 믿음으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것들에 대해 제가 담대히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덮일지어다. 그 위에 빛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이 창제, 창조 때 이 언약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확실하게 완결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여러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니라. 이 창조의 그 능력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함으로, 매일매일 아침에 선포함으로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원의 시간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주를 여시던 하나님, 그 시간에 우리가 지금 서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지경되든 아무리 깜깜하든 하나님 창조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내 인생에 어떻게 돌아가든 여호와 나의 목자임을 선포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지치고 힘든 이민자의 생활 하루를 넘어 오늘 저녁에 맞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을 기대하고 이 밤을 보내며 저녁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을 도와주시고 주영으로 충만케 하사 내일 새날 맞게 해주시고 그렇게 믿음으로 매일매일 새 시작을 여는 믿음에 복된 우리 사랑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